네, 안녕하세요. 평안부동산 윤프로TV 윤소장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안성시 공도 만정리에 위치한 한일타운 아파트 경매건 영상 진행해 올리겠습니다. 25평이고요. 전용면적으로 따지면 59.78제곱미터이고 101동 5층에 본물건 소재하고 있습니다. 입찰일자는 23년 12월 4일 월요일날 2차 기일이 들어가는데요. 최저가가 1억 2,500에서 시작을 하게 되겠습니다. 추천 경매건을 올려드리고요. 한일타운 아파트는 공도 시내에서도 스위치한 아파트, 그리고 금호어울림 1차 아파트 등 해서 주변에 편의시설이 굉장히 밀접해 있고요. 무엇보다도 단지 정문 앞에 바로 버스 정류장이 위치하고 있어서 도로 조건이 상당히 접근성이 좋은 아파트로 평가받고 있는 아파트입니다. 25평 아파트가 공도 시내에는 의외로 좀 희귀성이 있어가지고 많은 분들이 필요하실 분들은 유심히 보셨다가 뭐 입찰에 한번 참여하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뭐 투자용이든 뭐 실거주용이든 뭐 선택하셔가지고 들어오면 될 것 같고요. 기타 경매에 관한 문의사항은 여기 나가는 번호 연락 주시면은 성실껏 안내 진행해 드리도록 하겠고요. 아무래도 이제 제 사무소가 위치한 만정리의 바로 물건이만큼 가장 제가 그래도 많이 알고 있을 것으로 저는 뭐 자부하고 있으니까요. 영상 진행하면서 상세한 내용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이제 경매 정보지를 통해서 본 물건의 내역인데요. 한일타운 아파트 2023 타경 1577번입니다. 101동 507호이고요. 토지 건물 당일 일괄 매각의 강제경매 사건입니다. 소유자 채무자 현 모모씨이고요. 채권자는 여기 유동화회사가 되겠고요. 1차 기일날 10월 30일날 이제 1억 7,900의 감정가로 나왔고 유찰됐고요. 12월 4일날, 그러니까 이제 다다음 달이죠. 오늘 10월 31일이니까 다다음 달 1억 2,500으로부터 최저 매각가가 시작을 하게 되는 사건이고요. 물건 현황 뭐 15층 중에 5층으로 되어 있고, 보존등기일이 2005년이니까 이제 이때부터 입주를 시작해가지고 지금 2023년이니까 2023년 그러니까 뭐 한 20년이 좀 안 된 아파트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18년이네요. 그리고 여기 남동 측에 이제 대로 3류와 접하고 있다는 내용 있고요. 주변에는 뭐 단지 아파트 단독 근생들이 산업단지는 이제 이거는 포시스를 의미하는 것 같습니다. 계단식이고요. 임차인 현황, 임차인이 있습니다. 뭐 여기 있는데 이분은 이제 뭐 여기 보시면 주저리에 써놨는데 뭐 소유자의 아버지라는 얘기로 조사가 되어 있네요. 그래서 뭐 그것도 그렇고, 전입일자상으로 뭐 대항력이 없기 때문에 뭐 명도나 큰 문제는 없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등기부 현황, 말소기준 권리부터 보시겠는데요. 여기서 보시면은 중소기업은행 가압류가 말소기준 권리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21년 11월 19일 이후 권리들, 가압류 두 개 들어가 있는 거 전체적으로 소멸되고요. 아까 그 임차인도 2022년 뭐 다시 한번 볼까요? 아까 그 임차인 20년에 되어 있으니까 이것도 지금 전입일자상 21년 네, 보시고요. 일단은 전입일상은 2020년으로 뭐 앞서고 있지만 아버지한테 임대차를 주는 경우는 거의 없죠. 상식적으로 생각하시는 문제고요. 네, 단지의 조사 내역입니다. 두 개 동으로 되어 있고 274대, 비교적 뭐 세대수는 작습니다. 15층에 7층이고요. 최저층이 7층이라는 얘기죠. 15층 최저층이 있고 주차 대수는 196대로 되어 있습니다. 지하가 없습니다. 지하가 없다는 거, 그래서 좀 불편한 점이 있다는 거 참고하시고요. 네, 뭐 실거래가 뭐 요거는 뭐 평균을 보면은 1억 3천 정도, 1억 5천 정도 이렇게 나오네요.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예, 경매 분석 사례 이것도 참고하시고요. 이 정도 금액으로 낙찰이 되었다 참고하시고, 네, 물건의 모습입니다. 지금 화살표로 표시한 부분이 바로 이제 여기 물건이고요. 이쪽이 102동에서 101동을 바라본 모습이고요. 여기는 이제 그 반도프라자라는 요 상가가 있습니다. 노브랜드가 입점한 그 상가에서 그 서측을 바라다 보면 이렇게 101동이 보이는데요. 101동 모습이고, 여기 관리사무소입니다. 여기 한일타운 관리사무소. 네, 내부 구조입니다. 보시면은 네, 거실, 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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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욕실이 하나인 게 조금 단점이네요. 주방 있고요. 발코니는 좀 상대적으로 굉장히 많습니다. 발코니가 많기 때문에 방이 좀 약간 작은 것도 느낌도 있고요. 네, 주변의 지도입니다. 여기 퍼시스가 있고요. 이 금호 어울림 1단지, 참아름, 여기 스위첸, 벽산블루밍, 여기 공도중학교가 있는 택지개발지구 있습니다. 이렇게 주변에 편의시설하고 산단들이 위치해 있고요.
예, 507호는 바로 여기, 예, 이쪽에서 보면 북쪽에서 보면은 세 번째 칸이고요. 예, 세 번째 칸. 남쪽에서 보면 일곱 번째 칸이 되겠죠. 예, 되겠고요. 예, 대문의 모습, 네, 이렇게 이제 모습입니다. 네, 이상으로 예, 추천 경매건으로 올려드리는 안성 공도 만정리 한일타운 아파트 경매건 영상 진행해 올렸습니다. 예, 입찰일자 23년 12월 4일이고요. 예, 최저가는 1억 2,500 시작을 합니다. 예, 관심 있으신 분들은 언제든지 여기다가는 번호 연락 주시면은 성실껏 안내 진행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